Darling, you
안녕하세요. 차 타고 노는 윤키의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은 BMW 530i M 스포츠와 함께 놀아볼 거고요. 제가 BMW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. 이 BMW 5 시리즈의 가장 큰 경쟁 상대는 바로 벤츠 E클래스예요. 최근에 그 두 차종을 모두 다 리뷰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BMW가 훨씬 더 마음에 들고요. 가장 큰 이유는 BMW는 제가 이 traction control을 모두 껐을 때 자동차의 제어 장치가 모두 다 꺼져요. 하지만 벤츠는 이렇게 실내를 보면 끄는 버튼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막상 다 꺼도 100% 꺼지지 않았던 경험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이렇게 재밌는 상황이 생겼을 때 좀 더 즐길 수 있는 자동차인 저는 BMW를 더 선호하고요. 승차감이나 실내 공간, 편리성 이런 거는 사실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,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나 약간 이런 감성이 주는 차이에 따라서 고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는 낮은 등급의 옵션이지만 여기저기 M 로고가 차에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감성 마력이 조금 높이 올라간 게 특징이고, 그럼 이제 산으로 가서 오프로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산으로 왔는데 이 차가 산길 아래에 있는 길도 올라가지 못해서 오늘은 부득이하게 다른 차들이 나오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. 네, BMW 5 시리즈는 이곳을 올라오지 못했고요. 오늘은 그래서 이 저의 강력한 친구인 코리아 캔두 코란도와 랠리카죠. 이 스파크를 눈길에서 타볼 건데요. 이곳은 저번에 지프 글래디에이터와 다른 친구들이 올라갔던 곳인데 오늘은 눈까지 와서 난이도가 더 올라갔어요. 하지만 코란도의 이름은 코리아 캔두기 때문에 코란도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? 눈길에 이런 극한의 오르막길에 사계절 타이어는 역시 약간 무리였나봐요. 스파크도 원래 굉장한 성능을 가진 랠리카지만 오늘은 눈 앞에서 힘을 못 쓰네요. 그럼 이번에는 캔암 디펜더 맥스라는 사륜 오토바이로 여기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
네, 오늘 윤키라이드는 원래 코란도와 스파크의 이 눈길 오프로드 성능을 보려고 했는데요. 아쉽게도 첫 번째 코스트를 통과하지 못해서 이 캔암 디펜더만 오늘 주행을 했는데 생각보다 전천후로 성능이 좋은 차 같고요. 코란도는 저는 개인적으로 잘 갈 줄 알았는데 타이어 때문인지 눈길 언덕을 아예 시도조차 못한 게 좀 아쉽네요. 이 캔암 디펜더는 완전 이렇게 경운기 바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눈이건 진흙이든 상관없이 잘 가고요. 이건 이번에 제가 봉고용 스티커로 디자인 해본 거고요. 미국 트럭에는 이런 게 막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충 따라 해봤습니다. 이 캔암 디펜더는 엔진이 이렇게 뒤에 있는 타입이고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스포츠카처럼 엔진이 뒤에 있는 타입이고요. 카트의 엔진을 만드는 로탁스라는 회사에서 제작한 엔진이에요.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차 타고 노는 윤키라이드였습니다.
오늘 드리프트와 오프로드를 한 차들의 ASMR 영상은 이 링크를 타고 가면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저의 수출형 ASMR 채널인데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